자, 씨, 오늘 민수 생일이네.
어, 그렇네.
뭐 해줄 거냐?
아이, 뭘 해줘.
그래, 뭐, 그 뭐, 네 자유지. 근데 민수가 너 저번에 챙겨줬지 않냐?
어, 뭐 챙겨줬었지.
야, 씨발, 그럼 줘야지, 미친놈아. 아, 이 새끼는 상도덕이 없네.
아이씨, 몰라.
싸웠냐?
아이씨, 뭘 또 싸워.
아니, 그럼 도의적으로다가 주는 게 맞지, 미친놈, 씨발. 아, 그래, 뭐, 내 알 바 아니야. 너 알아서 해.
아니, 씨발, 들어봐.
뭐, 왜?
내가 작년에 민수 생일 선물로 삼만 구천오백 원짜리 피자를 한 판 보냈어.
어.
근데 이 새끼가 내 생일 때 삼만 칠천 원짜리 케이크를 주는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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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.
아니, 근데가 아니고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 잠깐 끝까지 들어봐.
와, 설마, 씨발. 와, 이 개새끼 진짜 찐따 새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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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, 잠만.
아니, 뭐, 그 이천오백 원 가지고.
그 이천오백 원 때문이 아니고 민수 생일날 우리 아빠가 민수한테 용돈도 줬다니까.
그럼 뭐. 어. 아니, 그건 너네 아버지께서 주신 거고. 아, 진짜. 얼마나 주셨길래.
어, 그때
에 그래, 술 한잔 해라. 아, 아, 예, 감사합니다.
에 그래 그래 그래. 팔백이십 원.
어이, 미친놈이.
뭐 우리 아빠?
아니, 너 말이야, 미친놈아. 아니, 씨발. 아, 근데 너네 아버지도 좀.
암튼 결론은 이 새끼가 그날 사만 삼백이십 원에 받았으니까 내 생일날 앞자리는 맞췄어야지.
야야야야, 그만 그만, 씨발. 와, 진짜 머리가 아프다. 주면 주고 아니면 아닌 건데 줬으면 그 줬다는 마음이 중요한 거지. 뭐 그딴 거 하나하나 따지고 앉았냐, 어? 친구끼리.
아, 그런가?
아, 그래 임마. 아, 이 새끼 진짜.
그래, 뭐 알겠다. 야, 맞다. 그 네가 부탁한 거.
아, 씨발, 맞다, 족보.
야, 진짜 그대로 나오더라.
와, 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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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다 진짜. 와, 야, 나 이거 없으면 죽어 진짜. 와, 야, 진짜 고맙.
공간 오천오백 원에 기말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만 천 원에 플러스 타이핑까지 해서 만 오천.
야, 뭐해? 와, 설마 이 또라이 새끼.
야야, 장난이야 장난. 방금 민수 선물 보내서 선물. 아이 새끼 진짜.
어, 아니지. 와, 진짜 미친놈인 줄.
야, 나 이제 간다.
와, 진짜 빨리 꺼져. 와, 약간 진짜 손절 칠 뻔했다 진짜.
야, 나 그 정도는 아니다.
와. 아니, 너 그 정도야.
어, 어, 야, 야, 비 오는데?
어쩌라고.
우산 좀 빌린다.
어, 야, 야, 우산을, 야, 이 미친 새끼야. 어, 진짜 또라이 새끼 저거. 와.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천.